정말요?
자, 18번에 2번입니다. 니네 어디까지 풀었어?
2번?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아, 오케이. 18번에 2번, 19에 2, 20에 3, 2, 22에 what I want to see, 그다음 what, 그 다음에 5번, 마지막 4번입니다.
오, 맞다.
자, 몇 번 해볼까요?
18번이요.
18번 보세요. 니네 설마 너네 보충할 때 집에서 왜 보충 어떻게 하냐면 집에서 볼 때 엄마랑 같이 보지.
엄마를 왜 같이 봐요?
같이 보는 사람이 있더라고.
진짜요?
내가 거실에서 이제 TV, 아니 뭐지? 컴퓨터 켜놓고 하니까 부모님들이 와서 뒤에서 이렇게 보시는 거야.
이를
그럼 니네 선생님 개불알이라고.
어머나.
새끼 개불알 이러고 있고.
보지 마, 알았어. 보지 마세요. 이런 애들이 같이 보더라고. 엄마 일로 와봐, 같이 봐. 선생님 되게 재밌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고,
왜 이렇게 좋아요?
아니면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욕을 하냐 막 이런 분들 계시고. 너 같이 본 적 있죠?
네?
너네 언닌가도 한번 그랬던 것 같아.
왜 엄마가 찾아오세요?
어? 진짜로?
아니,
창피하면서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니 내가 학부모님들한테 가끔씩 문자 보낼 때 항상 요거 붙이거든.
이거 다치겠다.
아, 늙은이 같아.
아,
나도 친구들한테 할 때 이거 안 붙여.
웃음 웃음 물결 물결.
학부모님한테 할 때는 이걸 어쩔 수가 없어.
저거 한번 말은 저거
안 그러면 친절해 보이지가 않아.
물결 물결.
근데 이거를 그 문자 쓸 때, 오, 이걸로 이거야.
Fuck you.
이 자리에 이게 있어. 그래서 알겠습니다, 뿌키뿌키 할 때 있어. 그거는 얘들아 오해라고 꼭 전해드려야 돼. 알았죠? 왜냐면 그걸 이렇게 보내고 나서 내가 자식 잘못 이렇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네, 감사합니다. 뿌키뿌키 주사. 너 되게 뿌키뿌키 되게 좋아하네. 엄마 못 보게 하셨는 줄 알았어? 그만해라.
챙겨오셨어.
이게 알고리즘에 뜬다고 하더라고. 한 번 이렇게 하면. 그치? 그래서 보시는 거죠. 안 됩니다. 밑에 써야지.
알고.
학부모 시청 금지. <laughs> 자, 같이 보세요. 너네 언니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진짜? 안 해? 자, 몇 번? 몇 번?
18번이요.
18번 봅시다. 18번에 2번 봐봐. 얘들아, 파란색으로 뭐 된?
7에 7.
칠된 윈도우잖아.
아, 아니, 이건
파란색을 칠돼. 그래서 painted로 바꿔야 된다. 이번에 또. 자, 됐고. 숙제.
어. 설마 끝까지.
아니야, 이거 하다 말 거야. 112부터
다행이다.
114까지. 야, 이거 뒤에는 하지 말자. 나한테 얘기해줘야 돼. 115부터 안 한다고.
네.
네.
풀고 해서. 야, 복습노트 3번. 리스닝 어디니?
됐어요.
아니야. 니네 오늘 받아가야 돼 원래.
네?
에? 내는데요?
오늘 원래 내는 날이야?
월요일에 내고 바로 받아갔어요. 받는 날이라서.
아, 받아갔어.
네, 월요일.
월요일에 받았어. 듣기는 없네.
네.
네.
너 그거 빨리 받아 쟤한테.
네. 내가 언제 가요?
응?
내가 언제 가요?
지금 가. 지금 가서. 지금 가서 9잔 시켰다고 얘기하면.